안녕하세요, 맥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가 오랜만에 접속한 웹사이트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찾는데 틀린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마다 다시 아이디를 찾고 다시 비밀번호를 찾다 보면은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시간 금방 갑니다. 그런데 아이클라우드 keychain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놓으면요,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불러서 자동으로 입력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우선 씹어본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나와에 굉장히 오랜만에 접속을 해놨는데, 제가 예전에 다나와에 회원가입을 할 때 아이클라우드 keychain에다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했어요. 그래서 그걸 불러서 한번 자동 입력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요렇게 다나와에 관한 정보가 아이클라우드 keychain에 있으면요, 아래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거죠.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바로 로그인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 다른 사이트 한번 가볼게요. 다른 사이트인데 제가 다음 아이디가 한 세네 개 있어요. 다음 아이디가 세네 개 있는데 제가 원하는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눌러주시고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자동으로 또 이 팝업 창이 떴어요. 그런데 저는 이 아이디가 아니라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열쇠 버튼 눌러주시면 제 아이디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떴네요. 네 개가 떴으니까 원하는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로그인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클라우드 keychain에다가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놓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음, 설정하는 방법을 우선 알려드릴게요. 설정에 가시면은 아래에요, 암호 및 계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암호 및 암호 자동 완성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keychain에도 체크를 해주세요. 이 앱스는 제가 쓰는 패스워드 관리자인데 오늘은 요거 무시하고 아이클라우드 keychain만 볼게요. 그리고 계정에서요, 여기에 있는 keychain 요걸 켬으로 해주시면요, 제가 아이폰에서 입력한 정보를 아이패드나 맥에서도 불러와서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이패드에서 뭐 네이버에서 회원 가입을 하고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걸요, 아이폰에서 똑같이 불러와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keychain 밑에 문구를 읽어보시면은 이 정보는 암호화되어 있어서 애플이 읽을 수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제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저장한 게 삼백구 개나 있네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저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이트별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윈도우 컴퓨터에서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찾을 때 저는 따로 찾지 않아요. 제 아이폰에 들어와서 여기에 들어와 보면은 제가 저장해 놓은 비밀번호와 아이디를 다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절대 아이디 찾기나 비밀번호 찾기 잘 하지 않습니다. 아이폰에 들어와서 keychain에 들어가 보면은 대부분 다 저장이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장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회원 가입을 다 하고 나면은 회원 가입을 다 할 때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아이폰이 자동으로 팝업창을 띄워요. 이 웹사이트 아이디와 비밀번호 저장할까요? 그때 저장 눌러주시면은 바로 저장이 됩니다. 또 다른 예가 있겠죠. 회원 가입을 뭐 윈도우에서 했어요. 윈도우에서 한 경우에 여기에서 아이폰에서 처음으로 그 사이트를 접속할 때요, 아이폰이 또 물어봅니다. 이 웹사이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저장할까요? 저장 눌러주시면요, 바로 이 여기에 추가가 되면서 그 사이트에 접속할 때마다 바로 번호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을 이용해서 웹사이트에 자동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이폰 사용 설명서를 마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